먼저 사진을 보시겠습니다. 두 여인이 정말 편안하게 누워 선탠을 즐기고 있죠. 태국의 어느 섬에서 찍은 사진인데요. 태국이나 동남아의 해변가에 가면 이런 풍경을 흔하게 볼 수 있습니다. 가끔 옷을 다 벗어던지고 햇살을 즐기는 사람들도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들이 과연 햇빛만 즐길까요? 그렇지 않은 것 같습니다. 이들은 자기들이 살아온 답답한 사회를 벗어나 이탈 혹은 일탈의 자유를 즐기고 싶은 거죠. 여러분들도 종종 그런 것을 느끼지 않습니까? 지금 이곳에서 벗어나 낯선 어느 해변에서 모든 것을 잊고 뒹굴거리고 싶은 충동이 있지 않습니까? 네, 그 충동은 여행으로 종종 이어지고 우리는 여행을 통해 한 줄기 시원한 바람 냄새를 맡습니다. 이번 강의는 이런 주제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행작가 이지상이라고 합니다. 저는 24년 전부터 여행을 시작해서 지금까지 여행에 관련된 글을 쓰고 사진을 찍으며 또 강의를 하고 있는데요. 요즘에는 여러 가지 주제를 갖고 여행을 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문화적인 주제, 사회학적인 주제를 갖고 오지도 다녀보고 또 도시에도 체류하면서 관찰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 경험을 바탕으로 앞으로 강의를 진행해 가겠습니다. 제가 직장을 그만둔 후 해외여행 초창기부터 배낭여행을 하고 그것과 관련된 글을 써오다 보니 종종 이런 메일을 받습니다. 저는 중학교 3학년 학생인데 학교 다니는 것에 대해 의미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학교를 그만둔 후 앞으로 아저씨 같은 여행가의 길을 걸을 생각입니다. 좋은 충고 바랍니다. 중3 학생이 학교를 그만두고 여행의 길을 가겠다는 질문에 저는 좀 당황할 수밖에 없었는데 우선 조금만 참아보라며 이런저런 얘기를 해줬습니다. 하지만 이메일에 대한 답장이 없었어요. 그러다 몇 개월이 지난 후 진짜로 자퇴를 하고 지금은 기타를 배우고 있다는 이메일이 왔습니다. 앞으로 세계를 여행할 건데 기타를 치고 돈을 벌어가며 여행하겠다는 얘기였습니다. 그래서 제가 검정고시라도 보아서 학업은 마치는 게 어떤가 하는 메일을 보냈는데 이번에도 답장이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그 학생은 저의 답보다도 누군가에게 자기 얘기를 털어놓고 싶었던 거죠.
저는 그 소년을 보면서 저의 중3 때 시절이 생각났습니다. 지금은 작고하셨지만 1960년대 이미 세계 일주 여행을 수차례 하신 여행가 김찬삼 선생님의 여행기를 보면서 저도 꿈을 꾸다가 30대 초반에 드디어 여행을 시작했거든요. 그런데 이 소년은 저보다 훨씬 더 빨리 성급하게 꿈을 실현시키겠다는 얘기였죠. 몇 년이 지난 지금 그 소년이 어떤 길을 걷고 있는지 궁금합니다. 그런가 하면 고등학생들, 대학생들도 진로에 대한 고민을 하면서 여행가, 여행 작가가 되고 싶은데 어떻게 하면 될 수 있는가 하는 방법을 묻기도 합니다. 또 직장인들도 당장 때려치고 떠나고 싶은데 앞으로 살 길이 막막해서 망설이고 있다. 작가님은 먹고 사는 것을 어떻게 해결하고 수입은 얼마나 되는가라는 식의 질문도 받습니다. 또 요즘은 싱글들이 많은데요. 특히 여성분들이 홀로 여행하고 싶은데 위험하지는 않은지, 어딜 갔으면 좋겠는지 등등 수많은 질문들을 받습니다. 저는 많은 사람들이 여행가, 여행 작가를 꿈꾸어서 이런 생각을 갖는 것이 아니라고 봅니다. 그보다는 현재 자기가 살고 있는 삶이 답답하고 숨 막힐 것 같아서 벗어나고 싶어하는 것이겠죠. 그런데 막상 벗어나면 먹고 살 것이 막막하니까 그걸 어떻게 해결할까 라는 고민 끝에 여행 작가를 생각하는 사람도 있는 것 같습니다. 물론 여행도 하고 글도 쓰고 사진도 찍으며 돈도 버는 여행 작가 혹은 여행 사진 작가의 이미지는 환상적이지만 사정은 전혀 그렇지가 않습니다. 여행 그 자체는 좋지만 무한정 여행만 할 수는 없고 글 쓰고 사진 찍는 게 만만한 것도 아닙니다. 또 여행하다가 다른 나라에 정착해 사는 사람도 있는데 여기서 보면 부러울지 모르지만 거기서 돈벌이를 하는 것이나 여기서 돈벌이를 하는 것이나 다 비슷한 거죠. 결국 삶은 만만한 게 아니며 세상에 공짜는 없습니다. 이건 피할 수 없는 엄연한 현실입니다. 제가 상상마당이라는 곳에서 여행 작가를 주제로 강의를 하고 있는데요. 거기 모인 수강생들의 얘기를 들어보면 글을 좀 더 잘 써보기 위해서 왔다는 사람들도 있고 서로 다른 영역에 있는 사람들을 만나 뭔가를 배우고 싶어서 온 사람들도 있지만 많은 분들은 숨구멍을 발견하고 싶어서 왔다고 합니다. 수강생들 중에는 여행사 대표도 있고 여행사 직원, 출판사 편집자, 디자이너, 호텔 카지노 딜러도 있고요. 또 학생, 백수 등 각양각색의 사람들이 있는데 하루하루 사는 게 답답해서 여행과 글이라는 그 분야에 오면 뭔가 새로운 바람을 쐴 수 있을 것 같은 기대를 하고 온 겁니다.
요즘 들어 일고 있는 인문학에 대한 관심도 그런 것 같습니다. 이 세상을 살아가는 게 경제적으로도 힘들지만 시간적으로도 너무 쫓기며 살다 보니 자신의 삶을 돌아보고 성찰하고 새로운 삶을 살아보고 싶은 욕구가 당연스럽게 생기는 것 같습니다. 제가 전에 들은 이야기인데 어느 여자 직장인이 어떤 인문학 강의를 들으러 와서 자기 소개를 하다가 그만 울었다고 합니다. 매일 아침 일찍부터 지하철에서 시달리며 출근하고 하루 종일 일하다가 밤늦게 돌아가는 일이 끝없이 지속되던 어느 날 문득 내가 왜 이렇게 살아야 하나? 앞으로도 이렇게 살아야만 하나? 하는 생각이 들면서 너무 서러워 울었다고 합니다. 저에게 강의를 들으러 온 사람은 아니었지만 그 이야기를 전해 들으면서 저도 가슴이 울컥했습니다. 제가 직장 다닐 때 저의 모습이었고 또 여행 작가로서 살아가며 밥벌이의 서러움을 맛보았기 때문입니다. 그녀의 모습은 바로 저의 모습이고 또 우리 모두의 모습일 겁니다. 그런 현실 속에서 여행은 낭만으로 다가오고 숨구멍으로 다가옵니다. 정말 어쩌다 하는 여행은 항상 신나죠. 그런데 제가 초점을 맞추고 싶은 것은 여행을 떠나게, 즉 우리를 떠나게 만드는 이 사회는 과연 무엇이며 이 사회 속에서 행복하게 살려면 어떻게 살아야 할 것인가입니다. 제가 그동안 길게 이런 길을 걸어오며 관찰한 바에 의하면 여행은 언제나 낭만이 아니고 언제나 숨구멍은 아니었습니다. 여행은 재충전을 위한 소중한 시간이지만 자칫하면 황홀한 독이기도 합니다. 여행은 잠시지만 삶은 계속 이어집니다. 돈을 벌어야 하고요. 가장 좋은 것은 돈을 많이 벌어서 여유 있게 쓰며 여행하는 것이겠지만 무한정 그렇게 여행이나 하며 살 수는 없기에 결국 우리 삶의 터전, 삶의 조건을 인정할 수밖에 없습니다. 경제적 조건, 사회적 조건, 개인적 사정에 의해서 언제나 마음대로 자유롭게 떠날 수 없는 게 현실입니다. 그래서 저는 종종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지금 떠나지 않아도 괜찮아요. 그러나 꿈을 키우세요. 네, 앞으로 남은 강의에는 이런 얘기를 할 생각입니다. 우리에게 여행이란 무엇이며 우리를 떠나고 싶게 만드는 사회는 어떤 것이며 결국은 돌아와 다시 뿌리 내리고 살아야 할 우리들은 어떻게 하면 행복하게 살 수 있는가, 그런 것들입니다. 제가 그동안 한 여행 경험을 사회학적인 관점으로 조명하면서 우리의 삶과 사회에 대한 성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